어, 레위기 초반부에는 어, 다섯 가지 대표적인 제사에 관한 내용이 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일 장에서는 우리가 번제를 보았고 오늘 이제 이 장에서는 소제에 관한 이야기가 좀 이어지고 어, 있습니다. 번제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렸던 가장 일반적인 제사의 형태라고 한다면 이 소제는 어, 여러 다른 제사와 함께 드려졌던, 병행해서 드려졌던 제사이기도 하고 또 단독으로 드려지기도 했는데요. 어, 소제는 번제처럼 뭔가 좀 번거롭기보다는 좀 단순하게 좀 되어져 있습니다. 소제를 이루는 네 가지 요소가 있는데 하나는 이제 고운 가루, 그리고 기름, 유향, 소금이라고 하는 이 네 가지 요소를 가지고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사가 되어집니다. 음, 소제를 드리는 방법은 크게 나눠 볼 수 있는데 하나는 있는 그대로를 좀 빻아서 또 하나님께 드리거나 아니면 그것을 요리해서 드리는 두 가지 방식으로 크게 나눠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대부분 이 소제는 전체를 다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 중에 일부만을 하나님께 드리고 어, 그 남은 것은 제사장이 취하는 방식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이 소제를 드리는 것은 이따가도 우리가 살펴보겠지만 하나님을 향한 어, 감사와 또 어, 간구와 찬양이라고 하는 어떤 그 의미들이 이 소제 안에 담겨져 있지 않겠는가라고 우선은 이제 추측을 하게 되어집니다. 어, 좀 내용을 좀 보시죠. 이 장 보시면 처음에 일 절로부터 삼 절까지의 내용은 무엇이냐면 어, 곡식을 추수하고 그것을 어, 각, 뭐 특별히 더 이렇게 가루로 만들기는 하지만 특별히 가공하지 않은 상태, 그러니까 뭐라고 있는 그대로의 어떤 어, 곡식에도 날것이라고 표현하는지 모르지만 이 날것을 그대로 하나님께 드리는 방식을 좀 취하고 어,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소제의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으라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고운 가루와 기름과 유향을 함께 이제 하나님께 드리게 되어지는데 이것 역시 이 소제라고 하는 어, 단어에서 우리가 혹시 뭐 한자도 완전히 다르긴 하지만 오해되어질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뭐 작은 제사나 뭐 이런 걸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제 고운 가루, 기름, 유향이라고 하는 것 이 자체도 굉장히 값비싼 재료인 것이죠. 뭐 작을 소자도 아니고요. 그러니까 이 값비싼 재료로 사실은 굉장히 하나님께 최상의 것을 드려지는 이 제사가 소제인데 이게 좀 가볍게 여겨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것 역시 번제와 마찬가지로 하나님께 자신이 갖고 있는 것 가운데 최상의 것을 올려드리는 제사의 형태로 우리는 좀 이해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절로 넘어가게 되면 이제 주목해서 보이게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전체를 다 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 제사를 드리는 사람이 가져온 그 고운 가루 가운데서 한 움큼만을 취해서 제사장이 기름과 유향과 함께 기념물로 제단 위에서 불사르었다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어, 그러면 이제 우리는 두 가지를 좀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이것이 기념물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 무슨 의미인가라고 하는 것이죠. 먼저 기념물이라고 하는 것에 있어서 여러 가지 해석에 어, 좀 제한들이 있습니다. 어, 그러나 그 중에서 좀, 어, 뭐 마땅하다고 여겨지는 것들은 어떤 것이냐면, 기념한다는 것은 기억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 이스라엘을 기억하시게 되어지는 기념물이 되어진다. 다시 얘기하면 어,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기억해 주시고 또 자신들을 돌봐주시고 자신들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드려지는 제사가 아니었겠는가라고 이해하는 것이 이 기념물에 담겨 있는 의미의 어떤 제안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간구나 찬양을 들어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제사. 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념물로 바쳐지게 되어지는 이 고운 가루와 또 기름과 유향이라고 해석이 되어지는 것이죠. 어, 또 다른 이제 제안은 무엇이냐면, 기념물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아, 앞서도 얘기했지만 일부만, 한 움큼만 지금, 아, 쥐어서 올려놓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 이 올려진 것이 전체를 대변하고 있는 하나의 어떤, 어, 상징적인 의미를 갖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 드-, 바-, 가지고 온 그 제물의 일부만을 제단에 올려서 불살랐지만, 그러나 가져온 모든 제물이 다 하나님께 올려지는 것에 어떤 대표성을 갖고 있다라고 해석이 되어지는 부분입니다. 뭐 둘 다 저는 나름대로 좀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좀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다른 해석들은 조금, 어, 좀 논리적인 비약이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굳이 소개하지는 않겠습니다. 삼 절로 넘어가게 되면, 그러면 이제 한 움큼을 쥔 것 외에 나머지 것은 어떻게 하느냐인데, 그 나머지 것들은 제사장의 몫이 되어집니다. 어, 제사장은 마찬가지로 레위인들과 마찬가지로 수입이 없었던, 어, 사람들이었죠. 그러니까 레위인들은, 어, 다른 이스라엘 백성들이 내는 십일조로, 어, 그들의 생계의 문제를 해결했지만, 제사장은 특별히 어떤 수입이 없었기 때문에 이처럼 이제 제사를 하고 남은 것들이 제사장의 소유가 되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 원리를 고린도전서 구 장에 보게 되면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자들에게까지 이제 적용을 시킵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자에게도 마땅히, 아, 이것을 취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이것이 오늘을, 어, 살아가는 이제 목회자들에게 적용이 되어서 목회자들의 생계의 문제와 사례를 교회에서 책임져주는 방식으로 지금 가고 있는 것이 이런 어떤 원리의 흐름 속에서, 어, 좀 이어지고 있는 부분인데요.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더 주목해 볼 것은 무엇이냐면, 어, 제사장이 그것을 결정할 수 없었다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참 흥미로운 부분인데요. 뭐냐면 제사자가 얼마나 제물을 준비해 갖고 오느냐는 이제 제사자의 몫이라고 하는 거죠. 그 중에 한 움큼만, 그러니까 한 움큼이라거나 손을 이렇게 쥐어서 올려놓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뭐 제사를 드릴 때 제물을 가져오는 사람이 한 박스를 가져오던 한 그 한 그릇만큼 가져오던 그것은 제사장에게 달려있는 부분이죠. 제사장에게 달려와 있는 부분 중에 그 한 움큼을 제외한 나머지는 제사장의 몫이 되는데, 그러니 이제 제사자가 <clears throat> 이거를 준비해 올 때 그 안에 무엇이 담겨 있냐면 제사장을 위한 마음도 사실은 거기 담겨 있다고 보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한 움큼을 제외하고 그 나머지는 얼마나 준비하느냐는 제사, 제사자가 결정해야 될 부분이라는 거예요. 그거를 이제 얼마나 준비해 갖고 와서 예를 들면 열 배를, 열, 열 배를 가져와서 한, 한, 그 중에 십분의 일은 제사장 이 제물로 드리고 나머지 뭐 십분의 구는 제사장에게 줘라, 뭐 이런 어떤 규정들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부분에 조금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처럼 일 절에서부터 삼 절까지에 담겨있는 기본적인 소제의 어떤 의미들은 이렇게, 아, 제시가 좀 되어지고요. 그 다음에 등장하는 이제 사 절로부터, 어, 쭉 이어져서 십삼 절까지에 나오는 내용은 어, 빵으로 요리해서, 어, 드리게 되어지는 어떤 그 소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어, 주로 이제 사 절부터 칠 절까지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 절부터 칠 절까지가 이 빵으로 요리해서 드리는 방식이고 그 요리한 것들을 어떻게 드릴 것인가라고 하는 이 소제의 과정이 팔 절부터 십 절까지, 그리고 난 다음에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좀 금지 규정 혹은 또 하나님께서 반드시 해야 되는 어떤 규정들을 더 보충해 주시는 방식으로 지금 기록이 되고 있어요. 먼저, 어, 그 빵으로 요리해서 드리는 이 소제에 관해서 좀 살펴보죠. 아, 첫 번째 방식, 세 가지 방식이 등장하는데요. 첫 번째는 화덕에 굽는 방식입니다. 이게 사 절에 기록되어 있는 건데 화덕에 구운 것으로 소제의 예물을 드리려거든 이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철판에다가 붙인 것입니다. 오 절에 보게 되면 철판에 붙인 것으로 소제의 예물을 드리려거든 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이 특별히 철판에 붙인 것은요, 조각을 나눠가지고 그것을 드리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조각을 나눈 것에 대해서도 이제 아무래도 이제 해석을 좀 하려고 하는데 그 의미가 분명하지 않기 때문에 어, 마찬가지로 뭔가 좀 이 번제에서 제물을 조각냈던 것과 유사한 어떤, 어, 좀 이미지를 부여하려고 하지 않았겠는가라고 해석을 하게 되는데요. 굳이 뭐 정확하게 지금 조각을 왜 내라고 하셨는지에 대한 것들은 좀 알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뭐 여러 가지 뭐 이게 또 깨트림이라고 하는 걸로도 해석이 가능하죠. 왜냐하면 빵을 만들어서 그 빵을 어, 깨뜨리고 쪼개는 방식으로 성찬이 이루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어떤 몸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어떤 어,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어떤 상징성 이런 것들을 이제 막 어, 이제 해석을 하게 되어지는데, 거기까지 가야 되는지 저는 사실은 아직까지는 잘 동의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냥 그런 해석이 있다라는 것 정도 좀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세 번째 이제 요리의 방식은 냄비에다가 하는 것인데요. 우리 이제 냄비라고 하게 되면 뭔가 이제 찌개나 국을 끓이는 어떤 느낌을 받게 되어지는데, 사실 어, 여기 냄비라고 하는 것은 어, 튀기는 어떤 용도로 보는 게 훨씬 더 적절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 냄비에다가 기름을 많이 넣고 이것을 집어넣어서 튀겨내는 거죠. 어, 그러면 이 세 가지 요리의 방식을 우리에게 익숙한 방식으로 다시 한번 설명을 한다면 어, 굽거나 빵을 구워서 만들거나 아니면 이제 부침개처럼 부치거나 아니면 이제 기름에다 튀겨서 만드는 방식, 이 세 가지의 방식으로 어, 이 요리를 해서 하나님께 드리라라고 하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죠. 그리고 이 요리된, 요리된 소제, 요리된 제물을 소제로 드리는 과정이 팔 절부터 십 절까지의 좀 기록이 되어 있고요. 역시나 아, 여기서 어, 또 우리가 주목해 볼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남은 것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십 절에 보게 되면 남은 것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돌릴지니 라고 되어 있어요. 소제의 많은 부분들, 어, 소제의 대부분은 지금 제사장들이 취하는 부분도 굉장히 비중 있게 다뤄지는 것을 우리는 어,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십 절 마지막에 보게 되면 이것은 화제물 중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불에 태우는 것 가운데 지극히 거룩한 것이 되어지는데 왜 이것이 가장 거룩한 것이 되어졌는지에 대한 이제 해석에 있어서 어, 거룩하게 구별된 음식이죠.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서 일단은 그 음식을 거룩하게 구별했고, 그리고 이 거룩하게 구별된 제사장들에게 이 음식이 돌려졌죠. 그리고 이 거룩하게 구별된 제사장들이 거룩한 음식을 거룩하게 구별된 장소에서 먹었기 때문에 아마 그런 의미에서 이것은 가장 거룩한 어떤, 어, 뭐 제물이 제사가 되지 않았겠는가라고 어, 좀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넣지 말아야 할 것에 대한 금지 규정을 추가하시고 또 반드시 넣어야 할 것에 관한 규정을 알려주시는데, 반드시 넣지 말아야 할 것이 무엇이냐면 십일 절에 보게 되면 누룩과 꿀이라고 하는 겁니다. 어, 누룩과 꿀을 왜 넣지 말라고 했는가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이 레위기에는 등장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역시나 우리도 이것은 어, 성경 전체를 통해서 혹은 뭐 여러 가지 의도들을 통해서 좀 추측을 해봐야 하는데, 일반적으로 알려져 있는 거는 어, 그렇죠. 어, 누룩은 기본적으로 이제 부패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어, 좀 사용하는 것이 금지되었다라고 하는 것이고, 꿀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알고 있는 이 꿀의 개념보다 좀 확장시켜서 보게 되면 이 과실의 즙 까지도 다 이제 포함하고 있는 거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것 역시 음식을 좀 상하게 하는 어떤 요소가 되어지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누룩과 꿀을, 아, 누, 누룩, 아, 누룩과 꿀을 금지시켰을 것이다라고 이제 보게, 아, 되어집니다. 아, 뭐, 어, 그리고 그것 외에 이제 여기다가 조금 더 의미를 부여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어떤 것들을 이제 이야기를 하냐면, 누룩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살아있는 어떤 유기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제단 위에 올라가는 것은 죽은 어, 상태로 올라가야 되는데 이제 살아있는 것이기 때문에 유기체로 올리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았겠는가까지 이제 해석을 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렇게까지 해석해야 되는지 역시나 어, 뭐 어, 뭐라 그럴까요? 그러니까 이해는 되어지지만 뭐 딱히 동의할 이유들을 찾지는 아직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한번 아시는 것은 필요할 것 같고요. 또 하나 이 꿀을 올리는 것, 이 즙을 올리는 것에 있어서 금지시킨 이유는 뭐냐면 이방의 제사 가운데서 그렇게 행해지는 방식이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방의 제사의 요소를 제하기 위하여서 이것을 금지시킨 것이 아니겠는가라고 보는 해석도 있습니다. 아, 그러나 어, 이 추측 가운데서 우리가 그래도 어, 좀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제 부패라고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 이후에 십삼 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꼭 넣을 것에 관한 이야기를 하시는데 꼭 넣을 것을 소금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금과 누룩이 갖고 있는 기본적인 이미지, 누룩은 부패를, 소금은 부패를 방지하는 역할로 이제 두 가지를 우리가 볼 수 있다면 아무래도 이 부패라고 하는 키워드로 이 누룩과, 어, 누룩과 꿀 그리고 소금이라고 하는 것을 좀 이해해 보는 것이 가장 좀 마땅해 보이기는 합니다. 아, 그리고 역시나 십이 절에서 제사장의 몫이 또 다시 한번 어, 이제 강조가 되어지는데, 구체적으로 제사장이라고 하는 것이 등장하진 않지만 그 안에 담겨 있는 그 의도가 있는 거죠. 십이 절 한번 보세요. 처음 익은 것으로는 그것을 여호와께 드릴지나 향기로운 냄새를 위하여는 제단에 올리지 말지며. 그러니까 제단에 올리지 않은 것은 다 누구의 소유냐면 전부 다 이 제사장의 소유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처음 익은 것, 이게 아마 칠칠절하고 이제 연결이 되어서 해석이 되어질 텐데, 제단에 올리지, 그러니까 처음 익은 곡식은 이제 햇곡식은 하나님께 드리는데 드릴 때 제단에 올리지 않고 바치는 거죠. 그렇다면 이 제단에 올리지 않은 것은 제사장의 몫이 되어지는 것이고, 제사장도 이 첫 번째 수확의 기쁨에 함께 동참할 수 있도록 했다라고 하는 것으로 좀 이해해 볼 수 있는 이제 부분입니다. 그리고 십삼 절은 방금 이야기한 것처럼 이제 소금을 반드시 칠하라고 하는 이 명령이 주어져 있는데요. 거기에 이제 언약의 소금이라고 하는 표현을 좀 사용하고 있는 부분이 눈에 들어옵니다. 민수기에서는 소금 언약이라고 하는 표현이 등장하게 되어지는데, 이 언약과 소금이 함께 사용될 때 그 의미는 하나님의 이 언약의 영원성, 하나님의 언약이 영원히 지켜질 것에 대한 이제 확실성, 이런 것들을 나타내는 것이 소금이 갖고 있는 의미이거든요. 그러니까 부패하지 않고 영원한 그 의미를 좀 가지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제사를 드릴 때에 소금을 뿌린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는 어떤 행위가 되지 않았겠는가라고 이제 보게 되어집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십사 절로부터 마지막 절까지에 다시 한번 이 제사에 관한 부분이 또 한 번 등장을 하는데, 이 부분에 관한 이해가 사실 이제 얼뜻 보기에는 좀 쉽지가 않습니다. 여기에는 좀 여러 가지 설명들이 좀 필요한데 왜 반복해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가? 다시 보시면 십사 절 보십시오. 너는 첫 이삭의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거든 첫 이삭을 볶아 찌은 것으로 어, 내 소제를 삼되, 그러니까 이미 이전에서 그대로 드릴 것과 고운 가루로 만들 것과 그리고 이것을 요리할 것에 관한 이야기를 다 하고 난 다음에, 그리고 금지할 것과 또 해야 할 것에 관한 명령을 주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이 소제가 반복돼서 설명이 되어지는 것 같은 느낌을 받게 되죠. 그러나 이때는 뭔가 볶아서 찌은 것으로 드리라고 하는 또 다른 방식이 지금 등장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져서 아, 이것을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아, 가장 합리적인 합당한 해석은 무엇이냐면, 앞에 드렸던 이 소제는 밀로 드리는 소제라고 보는 것이고요. 이 뒤에 드리는 것은 이제 보리로 드리는 소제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똑같이 밀과 이제 보리의 추수하는 그 시기의 차이, 그리고 보리를 추수할 때에는 이것이 이제 햇, 햇것인데, 햇것을 원래는 아까 앞에서 밀, 밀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제사장에게 드렸잖아요. 제사장이 몫으로 이제 드려진 것이 되어지는데, 이것은 이제 그냥 드리는 거죠. 하나님께 드리는데 어떻게 하냐면 볶아서 찌은 것으로 드리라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볶아서 찌은 것으라. 근데 왜 볶, 볶느냐 이야기를 할 때 이거를 이제 밀가루로 만들 때 햇것은 이제 도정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처음 완전히 다 익은 것이 아닌 햇곡식 같은 경우에는 도정이 어렵기 때문에 오히려 볶아서 이것을 어, 잘 빻을 수 있도록 볶은 이후에 이제 거칠게 되어진 상태로 그대로 이제 바치게 하는 방식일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런 해석에 저는 어, 뭐 동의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는 소제라고 하는 것을 전체적으로 좀 살펴보시는 좀, 어, 시간이 에, 오늘입니다. 그리고 이 소제에 대한 의미를 우리는 좀 어, 생각해 봐야 할 것 같은데, 이 의미에 대한 해석도 사실 여러 가지가 존재를 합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 이제 묵상하는 가운데 어, 주신 기본적인 어떤 몇 가지만 좀 언급하고 넘어가면, 기본적으로 어제 우리가 그, 어, 지난 일 장에서 보았던 번제와 또 이 장에서 보게 되는 소제까지만 보더라도 이 제사의 과정은 제사자의 마음이 담겨 있는 형태여야 된다는 것을 좀 알게 되는 것이죠. 고운 가루로 빻는 과정이던 아니면 이것을 요리하는 과정이던 준비의 과정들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그것을 하나님께 통째로 드리는 것으로 끝나고 그것을 제사장이 알아서 해주는 방식이 아니라 제사자가 어느 정도 이 제사에 참여하게 되어지고 제사자가 준비해야 하는 그 과정과 단계가 필요한 방식으로 제사가 세워지고 있는 것을 좀 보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단순히 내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을 만한 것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내 것 가운데서 가장 좋은 것, 또 내 것 가운데서 가장 의미 있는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방식으로 바치도록 지금 규정을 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제사자에게는 어느 정도 시간적으로 또 어떤 에너지적으로 혹은 또 재정적으로 부담이 되는 방식이 이 제사 안에 담겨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것이 기본적으로 하나님을 향한 제사에 담겨 있는 제사자의 헌신이라고 이제 볼 수 있게 되어질 것 같고요. 그러니 이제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에 이 예배자의 마음이 어떻게 담겨 있을 것인가에 관한 것을 우리는 좀 묵상해 볼 수 있는 포인트가 되어지는 것이죠.
무엇보다 조금 더 우리가 깊게 이 소제의 부분을 살펴볼 것은 무엇이냐면, 이 소제에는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담겨 있을 것이 너무나 분명해 보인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 왜 그러냐면 곡식이라고 하는 건 정착을 하고 난 이후에 씨를 뿌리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서 이 농사의 이 노동, 수고를 하고 난 이후에 얻게 되어지는 결실을 가지고 하나님께 드리는 방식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물론 뭐 가축도 마찬가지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은 기본적으로 정착해야 된다라고 하는 기본 전제가 있습니다. 이 정착해야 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가나안 땅에 이들이 입성해서 그곳에서 어, 자신들이 이제 머물러 있으면서 이 그 안에서 농사가 시작되었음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어, 광야의 생활을 다 끝내, 끝마치고 이들이 가나안 땅에서 이제 농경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음에 대한 어, 의미, 그리고 농경 생활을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약속하신 약속의 땅에 그들이 들어가 그 약속의 땅에서 정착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좀 의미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곳에서 정착하면서 농경 생활을 시작하고 난 이후에 풍성한 소출을 얻게 되었을 때 소출을 얻게 되어지자마자 해야 되는 첫 번째 행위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향한 감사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의 소산의 일부를 하나님께 드리게 되는 것이죠. 아, 만약에 그들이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허락하신 것이 아니라고 하는, 그러니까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것이라고 하는 것에 관한 인식과 이해가 없었다면 이러한 소제를 드리기는 굉장히 어려웠을 거라는 거예요. 우리가 왜 내, 내가 수고하고 내가 땀 흘린 건데 이거를 왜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거야? 라는 생각이 더 먼저 들죠. 내 것이라는 생각이 훨씬 더 먼저 들 텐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소제라고 하는 것은 내 것이 내 것이 아니라 내 것은 모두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으신 은혜의 결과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신앙의 고백의 자리가 이 소제의 자리였을 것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만약에 누룩과 이 꿀 그리고 소금에 담겨있는 의미가 부패라고 하는 것이 것이 담겨 있고 또 뭐 이방의 제사의 요소를 제거하는 어떤 그런 의미들이 담겨 있고 또 영원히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는 어떤 그 의미들을 다 부여해 낼 수 있다면, 그것이 맞다면 아, 지금 이 소제는 제사자로 하여금 제사자가 어떠한 태도를 가져야 되는가라고 하는 것을 충분히 알려줄 수 있는 내용들이 담겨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제거해야 될 것, 다시 얘기하면 제물에 제거해야 될 것이 아니라 그 제물이 제사자의 마음을 반영한다면 제사자에게서 지금 제거돼야 될 것에 관한 이야기를 하시는 것이죠. 그의 마음에 부패된 부분과 또 이방인 것을 따르는 부분들은 제거돼야 되는 것이고 그들에게, 그들에게 남아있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언약을 향한 신실한 믿음이 남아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이것을 가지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하고 하나님과 관계를 깨트리지 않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 노력이 이들이 급하게 나중에 이제 성경에 등장합니다. 누룩이 담겨 있는 것을 그대로 이제 제물로 드렸을 때 일어나게 되는 이제 문제가 좀 등장하는 부분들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거든요. 마찬가지로 이들이 노력하고 기억하고 기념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선다고 했을 때 그럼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알려주는 것이죠. 우리는 이 예배자로 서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과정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예배자로 서기 위해 우리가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가는 것도 분명히 중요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살아간다는 것은 분명히 우리에게 특별한 노력이 필요한 과정일 것이고요. 이 안에는 하나님께로부터 모든 것이 우리가 은혜로 받았음에 대한 감사가 담겨 있었는 것이 분명하고, 이 감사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예배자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그가 그 마음 가운데 제거해야 될 것을 반드시 제거하고 또 그 마음 가운데 담아야 할 것을 분명히 담는 상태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많은 좀 지침과 깨달음을 주게 되는 것이 이 소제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좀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을 우리는 예배자로 살아가고자 합니다. 예배자로 살아갈 때에 이 소제에 담겨 있는, 또 소제를 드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과 좀 동일하게 되어지는 오늘이 되기를 좀 원하고요. 이 소제에 담겨 있는 그 의미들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그대로 반영이 되어서 오늘 우리가 보는 이 한 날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소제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